사람이 얼음물에 빠진다면 어떻게 될까? 첫째, 갑작스러운 호흡 반사 및 과호흡. 차가운 물이 자율신경계를 자극해 통제 불가능한 헉 하는 상태에 빠지게 된다. 이때 물을 들이마시면 즉시 익사 위험. 호흡 속도가 6에서 10배 빨라져 산소가 부족해지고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다. 둘째, 심박수 급상승과 혈압 급등. 혈관이 급격히 수축되어 심장이 더 강하게 펌프질해야 한다. 심박수는 120에서 150 bpm까지 급상승하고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면서 심장마비나 뇌졸중 위험이 증가한다. 특히 심장질환이 있는 사람에게 치명적일 수 있다. 셋째, 근육마비. 10에서 15분 내에 근육 기능이 저하되어 움직이기 어려워진다. 손과 발부터 감각을 잃기 시작하며 수영이 거의 불가능해진다. 그렇다면 살아남기 위한 생존 팁은 무엇일까? 1. 첫 60초 동안 침착하게 호흡을 조절해야 한다. 2. 물에 빠지면 움직이기보다 뜨는 게 우선. 3. 에너지를 절약하고 구조를 기다리는 것이 생존 확률을 높인다. 대부분의 익사는 저체온증이 아니라 찬물 쇼크로 인한 패닉이 원인. 올바른 대처법을 알면 당신도 살아남을 수 있다.